사실 PECS를 발화가 시작되고 나서 알게 되어가지고 뒤늦게 시작한 편이고요. 저희 애는 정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친구예요. 표현을 못해서 도전적 행동이 너무 많이 나왔던, 쟤는 말을 하는데 분명히 말을 하고 있는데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이제 PECS라는 거를 온라인으로 알게 돼가지고 엄마표 PECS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
네, PECS 하면서 그동안에 받았던 치료들에 배웠던 게 예지가 잠재되었던 걸 PECS를 시작하면서 약간 폭발을 하는 것 같아요. 왜 말을 하는데 PECS를 해요? 이 말하는 발화하는 거하고 의사소통하는 거는 별개더라고요. PECS를 좀 더 첨가를 하면 애들이 표현할 수 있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생활하는데 더 편리하게 지낼 수 있어요. 네, 재료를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음식이 나오진 않잖아요. 요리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 같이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